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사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책 본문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 우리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어다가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서 이르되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여인이 문 앞에 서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 어, 이때쯤 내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어, 이 새벽에 주님 전에 찾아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하트를 날리시면서 서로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네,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네, 그 열왕기하 사 장의 내용을 보시면요, 엘리사의 다섯 가지 기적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적은 우리가 어제 나누어 보았던 것처럼 우리 과부와 어, 두 아들이 있는 우리 어, 실습 전도사님 가정, 그렇죠? 예, 실습 전도사님 가정에 어, 이제 또 빚 독촉이 왔고 우리 두 명의 자녀를 이제 빼앗기게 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 무엇이 남아 있느냐, 그래서 기름병이 있어서 거기에 채워서 그 모든 어려움을 해결했다는 그런 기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두 번째 기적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두 번째 기적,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어, 제가 이제 몇, 몇 차례 이제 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어, 저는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딱 어, 사건이 있습니다. 사람이 있습니다. 어, 바로 누구냐면 제가 미국에서 이제 유학을 할 때 어, 학교는 보스톤 북부 지역에 있었고 그리고 교회는 뉴욕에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주말마다 이제 뉴욕에서 사역하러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또 사역이 마치면 또 보스턴에 올라갔고 그렇게 했었는데, 어, 뉴욕이라는 곳은 방세가 되게 비쌉니다. 그래서 월세, 여기 뭐 주변만 해도 세종시 신도시고 좋은데 월세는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뭐 몇십만 원, 어, 뭐 몇십만 원이면 이제 다 어, 풀 옵션 저기를 할 수 있는데, 어, 뉴욕은 그냥 백오십만 원 월세, 그러니까 그냥 일 달러에 천 원으로 계산해서 백오십만 원이면 그냥 우리가 여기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면 얻을 수 있는 그 작은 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 이백만 원쯤 줘야, 월세 이백만 원쯤 줘야 아 그래도 좀 깨끗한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뭐 제가 어 주말 파트타임 사례비가 당연히 그 정도도 안 되고요. 뿐만 아니라 어 주중에는 또 서, 아, 서울이 아니죠. 주중에는 어 저기 또 학교에 가고 주말에 잠깐 내려서 이틀 자는데, 이틀 자는 것 때문에 또 어 이게 방을 얻을, 얻는 거는 조금 너무 큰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었냐면 어 내려와서 사역을 할 때는 아는 형, 가장 이제 친한 형 집에 가서 자고, 어 근데 그 형도 뭐 큰 넓은 집에 있어서 여기 나오는 뭐 귀한 수넴의 여인처럼이 아니라 그냥 그 작은 집에 사는 거예요. 예, 그 작은 원, 원룸 같은 데서 사니까 옆에 소파에서 자다가 어 그러다가 이제 매주 매주 주말에 가다가 또 뭐 또 그 형의 다른 손님이 오면 또 제가 갈 수 없잖아요. 집도 좁은데. 그래서 또 다른 데 가서 잤다가 또 어디 가서 잘 데 없나 또 막 사람들한테 막 부탁하고 그런 걸 되게 못 해가지고 아, 나 좀 힘들고 어렵다고 한마디만 했으면 도와줄 사람도 있었을 텐데, 아, 또 그런 거 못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교회 앞에 차를 주차해놓고, 여기 앞에처럼 이렇게 차를 주차해놓고 잠을 몇 번 잤어요. 이렇게 자고 이렇게 일어나고, 아, 이건 좀 아니다. <laughs> 어, 너무 서럽더라고요. 가끔씩 가끔씩 이렇게 서러움이 몰려와요. 그래서 야, 이건 좀 아니지. 아, 아니야, 이제 어, 사역을 사역지로 옮길 때가 된 것 같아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었을 때던 무렵이에요. 어, 저희 부서에 어떤 집사님이 어, 새로 이제 교사를 하, 교사로 지원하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었죠. 그래서 아, 교사 선생님 선교시 너무 감사하다고, 아, 저 나이가 많아가지고 아이들과 이렇게 잘 통할지 몰라요.
정확 아이들과 잘 통하는 나이입니다. <laughs> 막 해가지고 어, 같이 교사를 섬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새롭게 교사를 섬기니까 저에 대해서 궁금하셨는지 아니면 제가 좀 아, 불쌍해 보였는지 어, 전도사님 이번 주에 내려오면 저랑 같이 식사해요. 그 식사는 언제나 좋지요. 그래서 갔는데 어, 저한테 생갈비를 사주신 거예요. 생갈비를. 아, 그 고깃집이 그 한국 식당이 몇 개 있는데, 아, 그 고깃집에 들어가는데, 아, 저 그 고깃집 잘 알아요. 아, 근데 그 고깃집에서 고기를 이렇게 굽는데, 아, 막 눈물이 쏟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눈물이 눈앞에 탁 맺히는 거예요. 왜냐면 저 진짜 뉴욕, 뉴욕에 유학 가서 고기를 거의 처음 먹은 거예요. 아, 나 우리 아빠한테 말하면 고기 진짜 자주 먹을 수 있는데, 아, 그 고기 사 먹을 용기가 안 났는지 모르겠어요. 어, 고기는 비싸다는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어, 고기를 이렇게 먹는데, 아, 갑자기 더, 더 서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렇게 안 살아도 되는데 나 이렇게 살지 하고 있는 찰나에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 전도사님, 근데 주말에 내려오시면 어디에 계세요? 그래서 어, 그 뭐 해맑게, 아, 그때 그때 달라요? 아, 정말 그때 그때 달라가지고 그때 그때 달라요 하고 있는데, 어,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 저희 집에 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빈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곳에 오셔서 가실 데 없으면, 어, 정말 가실 데 없으면 좀 누추하지만 저희 바, 어, 저희 집에서 이렇게 머무르셔도 됩니다. 어, 저 그럼 진짜 가요? <laughs> 저 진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오셔도 된다고. 그래서 그때 고깃집에서 맺은 우리의 어, 계약, 계약이요. 어, 제가 어, 삼 년, 그러니까 삼 년은 이제 한 학기는 이제 대충 그렇게 때웠고요. 어, 이 년 반, 어, 학교 생활 할 때까지 다 있고, 졸업하고 결혼할 때까지 계속 있고, 예, 우리 결혼 준비하면서 우리 와이프 올 때도 같이 이렇게 그곳에서 있고, 예, 그래서 제가 결혼해서 이제, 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사건을 가지고 여기 딱 보면요, 너무너무 똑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이 다 그거거든요. 그 두 번째 일어났던 그 기적은 바로, 어, 이 수넴에 있는 그 귀부인, 귀한 여인이라고 나와 있는 그 귀한 여인의, 어, 기, 어, 사건입니다. 팔 절부터 보시면요, 하루는 엘리사가 이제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합니다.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수넴, 수넴은 어떠한 곳인가? 옆에 보면 도움말이 있습니다. 큐티책에 보면 잇사갈 지파의 도성이고 오늘날에는 술람으로 불린다. 예, 그래서 엘리사가 갈멜산에서 사마리아와 어, 갈멜로 왕래하던 때에 지나갔던 곳이다. 예, 그래서 계속 엘리사가 왕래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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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에 어, 수넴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 어떤 여인이 딱 보면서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구나.
내가 저 사람을 그냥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항상 생각하다가 내가 식사라도 또 이제 대접을 해야 되나 아, 봤더니 이제 남편에게 이야기해요. 아우, 내가 보니까 저 사람 어, 앞으로 정말 전도 유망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있을 것 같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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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좀 어, 작은 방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 사람 여기서 편히 좀 쉬게 좀 합시다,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봤더니 남편이 또 나이가 엄청 많네요. 돈이 많고. 그래서 아, 이 나이 차이가 많은 젊은 여자가, 그죠? 남편 돈 많으니까 그걸 이렇게 어, 해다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진 않나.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수넴의 여인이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엘리사를 섬기게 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보면요, 어, 첫 번째 기적과 두 번째 기적의 배경이 너무너무 정반대예요. 첫 번째 기적, 바로 칠 절까지 있었던 내용의 주인공은 어떠한 여, 여자였습니까? 예, 일단 어, 정말 가난하고요. 빚독촉에 빚독촉에 어, 자녀를 빼앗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고, 그리고 남편이 없고, 그쵸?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어, 자식은 있지만 돈이 없었던 여인이고, 여기는 수넴 여인은 돈은 있었지만 자식이 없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원하시겠습, 택하시겠습니까? 돈은 있지만 자식이 없는 삶, 자식은 있지만 돈이 없는 삶. 어, 너무너무 현실적이죠? 자, 어, 여러분, 어, 누가, 누가 더 불쌍한 사람입니까? 하나, 아, 일, 자, 자, 질문, 퀴즈, 퀴즈. 일 번, 자식은 있지만 돈이 없는 여자. 누가 더 불쌍한가요? 자식은 있지만 돈이 없는 여자. 이 번, 돈은 있지만 자식이 없던 여자. 하나, 둘, 셋. 야, 진짜 대답하기 어렵네요. 그죠? 어, 대답하기 어려워도 그래도 자식 있는 게 저는 낫지 않을까. 저, 저는 이 번, 아니, 어, 이, 어, 뭐가 또 질문이 어렵네. 아무튼 저는 어, 더 자식 이게 더 택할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왜냐면 그 자식이 또 빨리 자라나서 또 어떻게 될지 누가 압니까? 그죠? 그리고 또 그 자식이 앞으로 뭐가 될지 누가 압니까? 예, 근데 그 자식이 없다면 그 기쁨과 행복이 나에게서 그냥 딱 그쳐질 것 같아요. 예, 그런데요, 어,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두 가지의 기적을 이렇게 비교해 보았을 때 자식은 있지만 돈이 없는 여자도 되게 안타깝고 돈은 있지만 자식이 없는 여자도 더 안타까운데, 누가 됐든 어떠한 상황이어도 하나님의 기적은 그 모두를 어, 아우르기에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이러한 사건에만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저러한 사건에, 저러한 사건에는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건에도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저러한 사건에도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아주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 한 귀한 여인, 그 귀부인은요, 정말 물질적으로 부유하고 또 유력한 집안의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그 마음이 더 예쁘잖아요. 내가 이렇게 자식도 없고 돌볼 사람도 없고 한데, 아, 정말 저기 엘리사 선생님 보니까 막 너무너무 막 귀하고 복돼서 내가 저 사람을 열심히 섬겨야지. 예, 그래서 먼저 청합니다. 제발 우리 집에 와서 좀 그 고기 좀 드시라고. 고기, 고기, 고기. 예, 제발 우리 집에 좀 머물러 달라고, 머물러 달라고. 그래서 또 그 간청에 들어가서요, 내가 그렇게 은혜를 입잖아요. 그럼 맨날 그 방에 누워서 뭐 생각하겠습니까? 나에게 베풀어진 그 은혜가 계속 마음속에 있겠죠. 제가 고기 한 번 얻어먹고 지금까지 그 권사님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냥 한 번 그냥 은혜를 입은 건데 그 은혜에 빚진 자는요, 그게 계속 마음에 남겨지고요, 계속 그 사람 생각나고 또 그 사람에게 받은 은혜 또 누군가에게 나누고 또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아니, 하나님이 어, 그 진짜 지혜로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주실 복, 나에게 주실 복이 따로 있는데 나에게 주실 복을 자신의 집으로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엄청 지혜로운 거 아닙니까? 바로 이 수넴의 여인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엘리사가 어, 이래도 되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밤마다 생각하면서, 야, 게하시 일로 와봐. 게하시. 네. 야, 그 여자 불러와봐. 그래서 불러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삼 절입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어, 이르라 이같이 이르기를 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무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그거죠. 이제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여러분, 엘리사는요, 당시 다스렸던 북왕국의 왕들과 가깝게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왕은 진짜 왕이고 사령관은 진짜 사령관이에요. 몇 명의 왕을 보내면서 내가 이제 또 이제 왕래하면서, 야, 말해봐, 뭐, 어, 어디 자리 한 자리 이렇게 이렇게 해줄까요? 내가 뭐를 줄까요? 어디 땅이 오르는지 미리 가르쳐 줄까요? 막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가 더 훌륭한 건요, 어, 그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라는 것은, 아니요, 나는 벌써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걸요. 저한테 그런 거 안 베풀어 주셔도 돼요. 아, 너무너무 어, 겸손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가, 가, 그래, 가요.
가서 있는데 엘리사가 또 이르되, 아, 내가 뭐 해주지? <laughs> 또 뭐 해주지? 왜냐하면 그 은혜의 빚을 진 사람은요, 그것을 어, 정말 갚을 때까지 또 갚, 어, 갚고 더 풍족하게 이르기까지를 우리가 계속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어, 우리가 빚져야 될 것 하나 있는데 그게 무슨 빚이라고요? 사랑의 빚이라고요. 사랑의 빚은요, 아무리 내가 빚지게 해도요, 그거 진짜 좋은 빚입니다. 그거 안 돌아와도 좋은 일이고, 그게 또 되돌아와도 정말 축복의 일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의 빚을 계속 빚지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게하시를 또 불러요. 야, 이거 우리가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이 은혜를 갚지? 어떻게 이렇게 고맙게 하지? 그러니까 게하시가 문득 그리죠. 아니 선생님, 지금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남편이 늙었어요. 그럼 그 재산과 그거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물려줄 그, 그 유산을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 야, 그럼 다시 불러, 다시 불러. 또 부른다고 또 금방 옵니다. 여러분, 누가 주인이고 누가 손님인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손님이 <laughs> 주인을 계속 이래, 이래, 이랬다 저랬다, 예, 계속 시켜요. 근데 그 주인의 겸손이에요. 자, 지금 여기 지금 어 지금 누가 자꾸 오라가라야, 아, 할 말 있으면 자기가 와서 이렇게 하지 라고 하지 않고요. 또 쫄쫄쫄 와요. 와가지고 어, 네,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죠. 어, 이제 한 해가 지나가기 어, 지나가 이때쯤 너에게 아들이 있을 거다. 아이, 무슨 아들입니까? 하지만 정말 그 아들이 그 가정에 어, 십칠 절 어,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어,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또 귀한 지혜는요, 어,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성도들이 남긴 아름다운 수고, 그 아름다운 선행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빚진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어, 지나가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귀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눈과 지나갈 수, 지나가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그를 귀히 베풀어주는 그러한 선행이요. 그것은 한 번일 수도 있고 그것은 반복되는 것일 수 있지만 내가 그냥 지나가는 행인, 내가 귀히 바라보고 그 사람을 귀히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억하시고 어, 정말 바랄 수 없는, 내가 꿈꿀 수 없는 그러한 선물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결단코 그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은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의 시선과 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거룩한 욕심은 우리가 먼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일지라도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어, 선행을 우리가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주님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디서부터 실천할까요? 예, 우리 가장 가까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요. 예, 정말 우리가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그냥 교회에 그냥 얼굴만 보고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예, 그러한 사람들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인사하고 우리가 그 선행을 베풀 때 그 선행을 누가 갚아주신다고요? 예, 하나님께서 다 되갚아 주십니다. 내가 바랄 수도 없고 바라지도 않은 것까지. 아, 무슨 이 나이에, 아유, 무슨 아들이야, 아들 주시면 좋고요. <laughs> 뭐 이런 거죠. 예. 근데 우리가 주의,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 하나님 그랬다고? 아, 그럼 내가 수넴의 여인처럼 무엇인가를 바라고 계속 더하면, 예, 하나님은 그 마음과 믿음이 겸손해질 때까지 계속 그거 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무엇을 바라고 계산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베풀면서 나아갈 수 있는, 예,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실 때요, 여러분 한번 내 주변에 어, 맨날 이곳에서 저곳에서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정말 그 중에 내가 섬기고 먼저 다가가서 선행을 베풀 사람이 누구인가? 예, 그 작은, 크고 작은 선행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내 삶에 내가 잃어버렸고 그냥 흘려버렸고 스쳐 지내보냈던 그러한 선행의 놀라운 은혜와 그 선물을 또 우리가 바라보고 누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의 환경 가운데 내가 먼저 다가가서 선행을 베풀고 내가 먼저 다가가서 그, 어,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면, 내가 누군가를 섬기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여유를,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다면 우리가 더욱더 그 주님의, 어, 주님의 사람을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새벽에 일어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들로 말미암아 정말 이 도시가 정말 더욱더 사랑이 가득한, 아직 이, 이, 이 그 아직 이 도시는 차갑지만 그리고 정말 절망적이지만 않다는 그런 간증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되게, 복된 사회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